안녕하세요. 100_Sae_Jip_Bob입니다. 오늘은 가지 3개로 가지 냉국을 시원하고 맛있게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지 3개예요. 양쪽 끝은 이렇게 잘라줄게요. 이렇게 반을 뚝 잘라서 3등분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잘라놓은 가지에 소금 한 수저를 넣고 한 10분 정도만 이제 절여주겠습니다. 가지가 절여질 동안 이제 양념을 좀 썰어 놓을게요. 얘는 이제 양파입니다. 이제 얇게 썰어 줄게요. 이제 쪽파를 조금만 넣어 주겠습니다. 이제 앞에 굵은 데는 이렇게 반으로 칼로 잘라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송송송송 썰어 줄게요. 청양고추를 조금만 넣으면은 국물이 좀 칼칼하고 좋으니까 이렇게 조금만 넣어줄게요. 이렇게 씨를 빼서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지가 10분 절여졌는데 이거를 짜지 않고 그냥 찜통에다가 이렇게 쪄줄게요. 이렇게 이제 김이 올라오면은 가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끓기 시작해서부터 한 5, 6분 정도면 다 익어요. 그때 되면 이제 다시 한번 열어서 확인해 주세요. 이게 가지색이 이렇게 변하고 젓가락으로 꾹 찔러서 이렇게 쑥 들어가면은 다 익은 거예요. 이래서 이제 건져 주겠습니다. 익힌 가지를 굳이 이제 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물을 넣고 냉국을 만들 거기 때문에 짜면은 이렇게 단맛이 빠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굳이 짤 필요는 없이 그냥 이대로 식혀서 양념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지를 다 식혀줬는데 여기다 이제 양념을 좀 해주겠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아까 간이 배 있기 때문에 간을 조금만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제 아까 썰어 놓은 양파를 넣어줄게요. 파를 좀 썰어 놓은 걸 넣어주겠습니다. 썰어 놓은 청양고추도 넣어줄게요. 국간장 반수저 들어갑니다. 이건 진간장이에요. 마늘입니다. 저는 이제 고춧가루를 반 수저 넣는데 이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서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선택 사항입니다. 저는 이제 고춧가루를 넣고 하면 더 깊은 맛이 있어서 이렇게 고춧가루를 조금 넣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드시려면은 이제 고춧가루를 안 넣으셔도 돼요. 깨소금을 조금 넣겠습니다. 매실을 조금 넣을게요. 이제 이렇게 해서 양념을 조물조물 이렇게 이제 버무려 주겠습니다.
이렇게 소금을 절여서 하면은 가지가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이제 양념을 해놨다가 이제 드실 때 물을 넣겠습니다. 식초를 조금만 넣어줄게요. 설탕을 약간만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싱거우시면은 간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소금으로 간을 맞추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에 얼음을 이렇게 동동 띄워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시원한 가지냉국이 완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